AI 혁명, 거대한 물결이지만 AI 버블 논란도 끊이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진짜 승자가 아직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지금 AI 산업은 마치 금광을 캐는 광부보다 곡괭이를 파는 사람, 즉 엔비디아 같은 하드웨어 기업이 돈을 더 많이 버는 기형적인 구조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반복됩니다. 구글, 아마존 같은 빅테크가 거인이 된 성공 공식 4가지를 AI 시대에 완성하는 기업이 진짜 승자가 될 것입니다. 첫째, 기존 사용자가 또 다른 사용자를 끌어들이는 강력한 네트워크 효과와 락인입니다. 둘째, 이 사용자들의 활동을 통해 축적되는 데이터 독점과 선순환입니다. 셋째, 공장이나 설비가 아닌 무형 자본 중심의 사업 구조, 그리고 넷째, 가입자가 늘어나도 추가 비용이 거의 들지 않는 한계 비용 제로입니다. 하지만 현재 AI는 이 4대 공식을 모두 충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고객들은 이리저리 옮겨다니는 메뚜기 고객처럼 락인 효과가 미약하고 AI가 만든 답을 AI가 다시 학습하는 데이터 오염 문제로 독점이 불가능합니다. 게다가 데이터 센터 구축, 전력 사용량 급증으로 유형 자본과 전력 비용이라는 두 개의 족쇄를 차고 있습니다. 한계 비용은 제로가 아니라 오히려 늘어나는 상황이죠. 결국 제2차 AI 혁명의 승자는 이 구조적 한계를 뚫어내는 소프트웨어 기업이 될 것입니다. 강력한 락인 효과를 만들어내고 순도 높은 양질의 데이터를 독점하며 혁신 기술로 한계 비용을 획기적으로 낮추는 기업입니다. 지금은 기술 혁명의 역사에서 닷컴 버블 초기와 같은 광란의 시기입니다. 이 광란을 넘어 네 가지 조건을 극복하고 진짜 금을 캐는 기업, 즉 네트워크와 소프트웨어를 장악하는 기업이 AI 시대의 진정한 승자가 될 것입니다.